인간은 장수에 참 관심이 많습니다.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고 맛있는 음식을 먹으며 건강하고 오래 살고 싶은 것이 인간의 본능이자 욕구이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우리 몸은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을까요? 결론을 찾기 위해 삼십 년 넘게 평생 노화에 대해 연구해온 박상철 교수는 한 실험을 진행했는데요. 늙은 세포와 젊은 세포를 상대로 동시에 독성물질을 투여했더니 놀랍게도 젊은 세포는 죽었지만 방어기제가 강한 늙은 세포는 살아남았습니다. 이것으로 볼 때 노화 현상은 죽어가는 것이 아니라 생명체가 살아남기 위하여 고군분투하는 결과인 것이 밝혀졌죠. 박 교수는 이외에도 한국에 사는 장수인들을 일일이 방문하면서 식습관을 조사하였는데 정말 신기하게도 공통적인 음식이 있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장수하기 위해 반드시 먹어야 하는 한국 음식 세 가지에 대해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채널 고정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첫 번째는 된장과 청국장입니다. 된장과 청국장은 한국의 대표적인 식품이자 구수한 향으로 사랑받는 음식인데요. 박 교수는 전 세계 장수인들의 패턴을 분석한 자료에서 서양의 백 세 이상 사람들은 대부분이 비타민 비일, 비의 부족 현상이 있는데 한국의 장수인들은 부족 현상이 없다는 점을 밝혔습니다. 왜 한국의 백 세인들만 이런 것일까요? 알고 보니 된장과 청국장 같은 발효 음식들은 발효 과정을 거치면서 비타민 비일과 비가 생성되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된장과 청국장의 원재료인 콩은 발효 과정 중에서 여러 생리활성 물질을 포함하고 있고 식물성 단백질을 제공해주며 콜레스테롤을 낮춰주고 항암 효과가 있는 등 다양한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신기한 점은 청국장의 박테리아인데요. 유럽에서는 치즈나 요구르트 등 유제품과 과일류 등 식품 속 유산균이 장수의 비결이라면 한국에서의 청국장은 고초균이라고 하는 박테리아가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고초균은 메주에 많이 번식하는 균으로 장 건강을 개선하는 효과와 항노화 작용이 있어 장수인들의 오랜 비결이 담긴 균이었죠. 된장 속 고초균은 장내 미생물총을 건강하게 유지하여 수명 연장에 도움이 되는 사실은 이미 여러 연구로 알려진 사실이며 그 식품을 오랫동안 먹어온 인종들의 장내 미생물 구성이 다르기 때문에 한국인들의 경우 된장국, 청국장이 장수에 있어 최고의 음식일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된장과 비슷한 음식인 일본의 나토에도 고초균과 거의 유사한 균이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와 일본 장수인들이 오랫동안 살 수 있었던 공통된 이유기도 했습니다. 두 번째는 나물입니다. 한국 백세인들의 식사는 대부분 쌀밥을 주식으로 하며 김치와 나물은 필수적으로 들어있었는데요. 대부분 이처럼 식물성 식품 위주의 식단이 들어있었습니다. 백세인들은 호박잎이나 취나물을 데쳐서 쌈으로 먹고 나물로는 콩나물, 고사리, 무생채를 자주 먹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여기서 백세인들은 나물은 그냥 생으로 먹는 것이 아니라 주로 데쳐서 먹었는데요. 나물을 데쳐 먹은 이유는 생채소보다 더 많은 양을 먹을 수 있고 데치는 과정에서 채소의 독성 물질을 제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일단 채소에는 기본적으로 질산염이 들어있는데 질산염을 그대로 섭취하면 체내에서 아질산염으로 바뀌고 아질산염은 발암물질로 작용하게 됩니다. 그런데 채소를 조금이라도 데치기만 하면 질산염을 사십 퍼센트 이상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채소를 데치면 생채소보다 양이 사분의 일로 줄어들어 많이 먹을 수 있고 섬유소를 가득 챙길 수 있어 각종 변비나 장 건강까지 챙길 수 있게 됩니다. 세 번째는 해조류입니다. 김과 미역, 다시마 등 해조류는 열량이 낮은 데다 혈압과 콜레스테롤을 모두 낮추는 효과가 있는 장수 음식입니다. 해조류가 최고의 장수 음식이라고 알려진 것은 박 교수가 일본을 방문하면서 알았는데요. 일본의 오키나와를 방문하면서 장수식품을 분석한 결과 장수인들이 대부분 해조류를 먹고 있기 때문이었죠. 오키나와 현의 다시마 소비량은 일본 전국 평균 대비 이배가량 높았으며 한국인들 중에서도 연간 해조류 섭취량이 일 인당 오 기준 평균 수명이 무려 팔십 세에 달하였습니다. 그렇다면 해조류의 신기한 장수 비결은 무엇일까요? 바로 비타민 비십이에 있었습니다. 비타민 비십이는 적혈구가 제 기능을 하게끔 만들어주고 신경조직의 대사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만약 비타민 비십이가 부족하게 되면 피곤하고 어지러운 증상이 나타나는 빈혈 증상이 초래되고 신경에도 영향을 미쳐 손과 발이 저리거나 따끔거리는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신기한 것은 비타민 비십이는 대부분 동물성 식품에 존재하는 성분인데요. 주로 동물의 내장, 육류, 우유 및 유제품에 많이 들어있는 영양소입니다. 한국의 장수인들은 대부분 나물같이 식물성 위주의 식단을 하기 때문에 비타민 비십이가 부족할 수 있었는데 해조류를 충분하게 섭취하면서 부족할 수 있었던 비타민 비십이를 보충시켰습니다. 그만큼 채식주의자들에게서 가장 결핍될 수 있는 비타민 비십이를 김, 다시마, 파래 등 해조류를 통해서 보충할 수 있었죠. 네 번째는 조리 방법에 있었습니다. 요즘에는 고기를 구워서 많이 먹지만 한국의 전통 음식 조리법을 생각해보면 수육이나 편육 등 대부분 고기를 삶는 방식으로 조리하였습니다. 불기류에 고기가 직접 닿게 되면 고기가 타면서 벤조피렌과 이종고리아민 에이치씨에이라는 발암물질이 생성되는데 센 불에 고기를 구우면 겉면은 탈 뿐만 아니라 발암물질까지 생성되어 이중으로 해롭게 됩니다. 돼지고기를 끓는 물과 같이 오랫동안 가열하면 발암물질은 생성되지 않고 지방은 빠져나오며 단백질과 채식으로 부족한 비타민을 채울 수 있게 되죠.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장수 지역인 일본의 오키나와에서도 돼지고기를 두세 시간 푹 삶은 후 무, 다시마, 해조류, 간장 등을 넣어 육 시간 푹 삶으면 영양소와 맛 둘 다 챙길 수 있는 방법이라고 소개합니다. 또한 육류와 생선을 채소와 함께 조리하거나 기름을 사용할 때는 올리브유 같은 식물성 기름을 사용하여 발암물질의 생성을 억제하고 해독작용을 하는 것도 중요한 조리 방법입니다. 여기까지 한국 장수인들의 세 가지 음식과 한 가지 조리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노화 전문가 박 교수는 생활 원칙 세 가지를 필수적으로 강조합니다.
박 교수는 탑골 공원에서 우연히 노인들이 무료 급식을 먹기 위한 모습을 보는데 심하게 무기력증에 걸린 광경을 봅니다. 장수를 하기 위해서 첫 번째로 하자라는 원칙을 제시하는데요. 나이가 들었다고 움츠라들지 말고 적극적으로 자신이 좋아하는 것, 할 수 있는 것을 찾는 행동을 꼭 해야만 한다고 합니다. 선진국 백 세인의 남녀 비율은 일 대 사 정도로 여성이 많은데 한국은 일 대 십으로 현저하게 여성이 많은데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 이유는 한국 남성들이 유난히 몸을 움직이지 않고 배우려 하지 않는 행동 때문이라고 말하며 몸을 적극적으로 움직이는 습관을 남성, 여성 모두 가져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두 번째는 주자인데요. 자신의 능력을 사회에 봉사하면서 기부하고 베푸는 습관을 가지자는 의미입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무능력함을 인지하는 것보다는 무엇이라도 주면 아름답고 당당한 노년이 되기 때문에 심적으로도 아주 건강한 노년 생활을 할 수 있기 때문이죠. 세 번째는 배우자입니다. 일반적으로 오십 대가 넘어가면 지루한 삶의 연속일 수 있는데 적극적으로 사회에 참여를 하고 싶다면 새로운 문화와 과학 등에 주저없이 배우고자 해야 더욱 건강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장수를 할 수 있는 비결에 대해서 전부 알아보았습니다. 간단하게 정리를 하자면 된장과 청국장 등 발효식품, 데친 나물, 해조류, 삶은 고기를 먹어야 하고 적극적으로 하고 베풀고 배우는 건강한 행동을 할수록 오래 살 확률에 가까워지게 됩니다. 최고의 노화 전문가 박상철 교수님의 의견을 참고하여 영상을 제작해보았고 다음번엔 더욱 좋은 영상으로 답하겠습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